좋겠습니다. 민수기 육 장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이백삼 페이지에 있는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물로 숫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숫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바다 다 제사장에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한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민수기 십, 민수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을 이전 수요예배 때 함께 나눴었습니다. 나실인이 어떤 사람들인지, 그리고 우리는 왜 그것이 귀하고 거룩한 일인지를 함께 나누었었습니다. 오늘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나실인으로 어떤 기간, 정해진 기간을 살아온 사람이 그 규례를 다 마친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광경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어쩌면 일 절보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이전의 내용보다 더 자세하게 구구절절이 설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먼저 십삼 절을 제가 먼저 읽어보면요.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여기 날이 차면이라는 말을 보니까 이 나실인은 우리가 삼손처럼 일평생 나실인으로, 나실인으로 드린다기보다는 일반적인 나실인은 이렇게 기간이 정해져 있다. 사도 바울도 중간에 그 머리를 깎는 이 나실인의 규례를 마치는 그 시간을 갖지 않았습니까? 제한적인 기간 동안 나실인은 그 기간을 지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날이 차면 그 사람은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십사 절에 보니까 이제 무엇을 드리라 하는 그 성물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이걸 쭉 읽어보면 어, 꽤나 값이 나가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볼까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 속죄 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암양 한 마리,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 벌써 짐승만 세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보니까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를 물을 드릴 것이요. 십사 장 십사 절 십오 절을 보니까 정말 한 보따리 가지고 들고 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오, 이 양을 보니까 이 양과 소와 이 제물들의 양을 보니까 이거는 아무나 드릴 수 있는 양이 아닙니다. 가난한 사람이라면 엄두도 못 댈 수 있는 그런 제물의 양이기도 하죠. 그런데 십삼 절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은 사실 이 환속의례, 나실인이 그 기간을 다 마친 후에 그것을 마치면서 주께 예물을 드리면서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는가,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세를 새롭게 알려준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먼저는 십사 절에서 살짝 보여지는 힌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예배의 순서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제일 먼저 어떤 제물이 나오죠? 번제물, 그리고 두 번째 속죄 제물, 그리고 세 번째는 화목 제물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십육 절에 보시면 제사장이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갑니다. 그리고 뭐부터 드립니까? 속죄, 그리고 번제, 그리고 화목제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순서는 아주 중요합니다. 번제, 속죄제, 화목제물로 이렇게 설명은 되어 있지만 제사장은 그것을 드릴 때에 속죄, 우리가 주 앞에 정결케 되고 온전케 되는 속죄 제물부터 드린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드리는 제물은 나를 주 앞에 다 헌신의 의미로 드리는 번제를 드리고요. 화목제는 우리가 이웃에게 우리의 하나님을 자랑하며 알리며 나누는 귀한 화목제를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예배의 순서도 이와 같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주 앞에 나옵니다. 먼저 무엇을 드립니까? 우리 앞에 고백과 회개와 경건과 정결로 주 앞에 우리를 드립니다. 그리고 나서는 우리를 주 앞으로 초청하신 것이 감사하여서 우리는 우리를 씻으신 주 앞에 다시 한번 나의 헌신과 나의 온 인생을 주 앞에 드리며 다짐하는 번제를 드리게 마련이죠. 그리고 나아가서 무엇을 합니까? 예배를 다 마친 후에는 나아가서 우리의 삶 속에서 화목제를 통하여 내게 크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고 영광을 올려드리는 화목제를 드리게 됩니다. 오늘 이 나실인은 그런 순서로 주 앞에 환속 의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이 본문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것은 제사의 마음가짐입니다. 어, 십칠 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제물로 숫양의 무교물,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십팔 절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무엇을 밀고요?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나실인으로 살아가는 동안 머리털을 한 번도 깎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자랐을까요? 제가 지난주에 어, 미장원에 가서 머리를 짧게 깎아주세요 그랬더니 아주 그냥 밀어버렸더라고요. 옆이 허옇게 보일 정도로 밀어서 일주일이 지난 다음에야 지금 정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여러분이 나실인은 머리를 길렀습니다. 얼마나 길렀을까요? 자기가 나실인으로 설정한 그만큼 머리가 길러져 있을 것입니다. 그 머리는 아마 자랑일 것 같아요. 내가 이만큼 주께 나실인으로 살았다. 내가 이만큼 주께 헌신했던 기간을 가졌다. 그런데 이 나실인의 기간을 끝내는 그날 어떻게 하라고요? 머리를 홀딱 싹 밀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랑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자랑을, 저도 사람이니까요, 은근슬쩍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어떤 자랑을 제가 해왔냐면요, 주일날 나는 교회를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어, 이런 자랑을 저는 해왔습니다. 중학교 일 학년 때 여름방학 때 교통사고, 중학교 이 학년 때 여름방학 때 이 번, 삼 학년 때 또 이 번, 사 학년 때 또 이 번, 오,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 번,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 번, 오 년 연속 여름방학이면 이 번을 하고 교통사고가 나는 거예요. 고삼이 되었습니다. 이번 방학에는 입원하기가 싫은 거예요. 공부도 해야 되고 대학도 가야 되는데 가만히 생각을 해봤어요. 도대체 어떤 연유로 나는 여름 방학이면 입원을 할까? 그랬더니 딱 맞는 단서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물론 어린 마음에 발견한 단서입니다. 여름방학 때마다 할머니네 집에 가느라고 꼭 주일학교를 하루씩 빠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삼에 올라가면서 다짐을 했습니다. 어떻게 다짐을 했냐면, 하나님, 제가 예배 안 빠질게요. 그래서 저 여름에 입원하지 않게 해주세요. 교통사고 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대학 잘 가게 해주세요. 그리고 제가 고삼 때 한 번도 할머니 집을 가느라고 교회를 안 빠지고 그해 여름방학 때 입원을 안 했죠. 안 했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저는 교회를 못 빠지겠더라고요. 빠지면 안 될 것 같아요. 빠지면 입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교회를 빠지지 않았습니다. 날마다 주일마다 교회 가는 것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자랑이 되더라고요. 나중에는. 나는 빠지지 않는 사람이야. 나는 주와 이렇게 친밀한 사람이야. 그런데 어느 날 제가 마트에 가다가, 가족들이랑 마트에 가다가 사고가 쾅 나서 입원을 하게 된 거예요. 그때 제가 깨달았습니다. 아, 내가 잘나서 주일을 지킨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일을 지키도록 나에게 은혜를 내 인생 가운데 주셨구나. 건강하지 않으면, 내가 힘이 닿지 않으면 내 힘으로 주일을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더라고요. 부활절 오후 예배를 제가 다니던 교회는 오후 예배가 있었거든요. 부활절 오후 예배를 소위 말하는 땡땡이를 치고 아버지 산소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고속도로를 달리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안전벨트 안 매고 가다가 뒤에서 차가 치면 우리 식구 다 죽어. 그러니까 얼른 고속도로에, 고속도로에서는 안전벨트 매는 거야 라는 말을 하는데 그때 사십오 인승 고속버스가 제 차를 꽝! 아이고, 저는 제 말이 떨어지기도 전에 그 말을 이렇게 고속도로에서 사고가 나는 걸 보면서 그 다음 주부터 오후 예배도 안 빠져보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사람이 자랑을 하고자 하면 처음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주께서 내게 은혜를 주셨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힘을 주셔서 난 이런 일을 감당하는 거야. 그런데 열심히 하다 보니까 누가 칭찬을 하죠? 옆에서 칭찬을 하게 됩니다. 아이고, 이 집사, 제가 집사였었거든요. 서리 집사. 아이고, 이 집사 정말 잘한다. 정말 감사해. 자꾸 칭찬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 그 칭찬이 젖어 있는 상황에서 다른 사람에게 칭찬을 하면 눈에서 이제 불이 나기 시작합니다. 내가 더 했는데, 나는 삼 년 했고 저 사람은 일 년 했는데 왜 저 사람 칭찬하지? 나는 이만큼 했는데 저 사람 요만큼 했는데 왜 저 사람 칭찬하는 거야? 처음에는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처음, 처음에는 영광만 돌렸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내 자랑은 교만이 되고 그것은 내 머리에 또 다른 죄악의 왕관이 되었습니다. 오늘 이 나실인, 하나님께 귀한 포도주도 금하고 시체도 금하고 그래서 모든 것을 주 앞에 다 드린다고 기간을 정하고 주께 드린 이 날만큼 자라버린 머리카락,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영광이며 존귀가 되겠습니까? 사람들이 얼마나 부러워하겠습니까? 아, 참 수고했어. 아, 참 잘했어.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요? 주의 제단 앞에 모조리 밀어버리라는 것입니다. 오늘 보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둘지며, 머리카락이 불 밑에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형체도 없이 사라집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섬기라고 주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들, 그래서 내가 이루었던 과거의 무엇들, 그리고 지금 현재의 섬김들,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다짐들, 그러나 주 앞에 예배로 나올 때는 그것이 내 힘이 아니고 내 의지가 아니고 내 능력이 아니었고 오직 주님께서 내게 행하셨던 큰 영광이고 주의 도움이시라는 것을 고백하시면서 그 모든 머리털을 밀어 주의 불 밑에 던져 놓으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오늘 이 본문은 두 번째로 예배의 마음가짐을 이야기합니다. 모두 버리셔야 됩니다. 모두 주 앞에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힘에 지나도록 주를 섬기라는 것입니다. 쭉 읽어보신 후에 이십일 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다 마친 후에 나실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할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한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어떻게 하는 대로요? 미치는 대로 더 하려니와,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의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많이 드렸습니다. 짐승도 세 마리나 잡았습니다. 제물도 많이 드렸습니다. 여기 보니까 아까 제물의 종류가 네 가지나 나옵니다. 다섯 가지의 제사 법칙 중에서 속건제를 제외한 네 가지 제사 법칙이 다 나왔어요. 기름 바른 무교 전병과 그 소제물까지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라고 하십니까? 더하라 하십니다. 하나님 참 야속하십니다. 이만침 했으면 됐지. 내가 여기까지 했으면 됐지. 저 이것도 포기했습니다. 저 저것도 포기했습니다. 그리고 드릴 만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나님 얼마나 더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가끔 섬김에 있어서 어느 정도로 자신의 수준을 측정하십니까? 저를 키워주시고 길러주신 한 목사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헌금은 어느 정도의 액수를 드려야 되는가? 여러분 궁금하시죠? 십일조는 십분의 일이잖아요. 주정헌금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잖아요. 그러면 부활주일 헌금, 크리스마스 헌금, 여러분 신년 감사 헌금 어느 정도로 여러분 드리시면 맞습니까? 이 목사님께서는 저한테 그렇게 알려주셨어요. 살짝 마음이 쓰린 만큼 하라고 하시네요. 전 그래서 그 다음부터 헌금을 드릴 때 살짝 마음이 쓰린 만큼, 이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능력대로 할 것이요 더 할 것이지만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의 자세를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예배의 순서도 알려주셨습니다. 마음가짐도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로 우리의 인생을 주께 드리면 됩니까? 힘에 지나도록. 살짝 마음이 아플 정도로. 내일 우리 아이가 시험을 보는데 그 전날 제자 훈련한다고 부르는 고등부 교역자의 전화를 듣고 살짝 마음이 쓰리지만 그 시험보다는 고등부 제자 훈련이 더 중요해서 그 아이를 학교로 보내지 못하고 학원으로 보내지 못하고 교회로 보내면서 눈물을 글썽거리는 어머니의 눈물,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지 않으실까요?
우리가 여기까지면 됐어, 나는 여기까지 최선을 다했어 라고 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한 발짝 더 나아가기를 그렇게 하나님께서 오늘 바라신 것 같습니다. 이십일 절 보니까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더 하도록. 고린도후서 팔 장 삼 절에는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저들을 힘에 지나도록 연보하도록 만들었다. 사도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더욱더 헌금하게 하였고 더욱더 연보하게 하였고 더욱더 돕게 하였다. 더욱더 나누게 하였다. 사도 바울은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십니까? 냉장고 바퀴의 색깔을 혹시 아십니까? 냉장고 바퀴의 색깔 보신 적 있으십니까? 검은색, 네, 흰색입니다. 냉장고 바퀴의 색깔은 흰색입니다. 그러면 왜 검은색으로 칠하지 않았을까요? 냉장고 바퀴는 나일론으로 만들어졌거든요. 나일론인데요. 아주 강력한 나일론이라서 이게 염색이 되지 않습니다. 어떠한 물질도 투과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염색조차 불가능해서 여러분들 옷장을 열어보시고요. 모든 이 도르래를 한번 보시면 다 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흰색이 예뻐서가 아니라 염색이 되지 않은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라면을 끓이실 때 물을 끓이시고 라면을 넣으시나요? 아니면은 끓기 전에 라면을 넣으시나요? 저는 끓는 데 넣으십니까? 저는 끓기 전에. 왜냐하면 물에 불어서 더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물에 불으면 더 빨리 끓을까 봐 저는 라면을 더 먼저 넣습니다. 끓는 물이 아니라 찬물에 라면을 집어넣습니다. 어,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했는가? 어, 세상의 모든 일 가운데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면을 끓이는 법을요, 분명히 뒤에다 써놓았습니다. 이 라면은 어떻게 오백 밀리리터 물에 어떻게 어떻게 끓여야 제맛이 납니다. 그런데 거기에 기호에 따라 무엇 무엇을 더 넣으면 됩니다 라고 쓰여 있어요. 그런데 저는 늘 그거를 무시하죠. 누구의 생각대로? 제 생각대로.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냉장고 바퀴의 색깔을 못 맞추셨잖아요. 왜, 왜요? 나일론의 특성을 모르셨으니까. 그러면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것을 만든, 만든 사람은 왜 검은색으로 해야 때도 안 탈 텐데 굳이 흰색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때타게 만드는 거야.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도 쉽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쉽게 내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예배의 태도도 그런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대로, 오늘 민수기가 우리에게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하는 대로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늘 여기까지면 됐어. 나는 하나님께 이만큼이면 돼. 여기까지 내가 드렸으니 나는 그것이 전부인 거야 라고 판단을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성경 말씀을 우리는 뒤로 한 채 내 스스로의 예배 방법을 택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은 이 본문과 비슷한 말씀을 우리에게 던져줍니다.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오늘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이야기하십니다. 나실인은 그가 모든 것을 마친 후에 상을 받기를 바라지 않고 주께 드렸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귀합니까? 주께 충성하였습니다. 나실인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마치는 날에 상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보상해 주셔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나실인의 제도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마친 후에 나실인은요, 하나님께 더 없는 감사를 드렸어야 합니다. 속죄제로 혹 내가 주께 드려야 할 범, 주께 깨닫지 못할 범죄가 있는지 용서를 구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헌신으로 번제를 드려야 했고요. 화목제를 통하여 온 사람들에게 주의 영광을 칭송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기쁨과 감사의 소제를 드려야 했고 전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하나님께 받는 것이 복입니까? 드리는 것이 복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나실인은 모든 규례를 다 마친 후에 그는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드리라 말씀하십니다. 오늘 종은 어떤 사람입니까? 모든 일을 다 마친 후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말하여야 합니다. 가끔 이 말을 들을 때마다 저는 좀 마음이 서늘해집니다. 왜냐하면 사람이기 때문에 아까 칭찬받기 좋아한다고 말씀드렸죠. 누가 그래도 제게 잘했어, 수고했어 칭찬해주면 얼마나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런데요, 다 모든 일을 정말 뻘뻘 흘리고 모든 일을 다 마쳤는데 네가 한 게 뭐가 있어 라고 저한테 누군가 말한다면 저는 아마 화를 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모든 일을 다 마친 후에도 우리가 할 고백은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할 바를 한 것일 뿐이다 라고 말하라고 하십니다. 왜요? 복은 누가 주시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니까. 그래서 생뚱맞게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이 이 민수기에 끼어 들어간 것 아닌가 싶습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지만 사실 민수기의 흐름상 이 말은 여기에 적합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나실인의 규례를 다 마치고 환속 의례를 다 치른 그 나실인의 설명을 마친 후에 성경 말씀은 오늘 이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십니다. 우리 좀 길지만 함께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잠시만요. 축복하여 이르되.
그리고 다음부터는 우리가 축도라 부르는 축복의 내용입니다. 우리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나의 친구와 이웃과 사랑하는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아멘. 이 기쁜 단어 하나 나와 있죠? 평강. 우리 평화교회 이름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평화 주기를 원하노라. 모든 것을 다 마친 후에 사람의 칭찬도 필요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마친 후에 어떠한 이익도 필요 없습니다. 내가 모든 것을 힘에 지나도록 주를 섬긴 후에 그 모든 것이 주어지는 것이 내게 아무것도 없을지라도 개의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의 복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복주라. 어떻게 해요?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기 보니까 복을 주시고 얼굴을 비추시고 그 얼굴을 네게로 드사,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대꾸가 무엇입니까? 주께서 우리를 지키십니다. 주께서 우리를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주께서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이것이 주의 계명을 따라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간 자에게 주어지는 가장 큰 복일 줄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모든 것을 다 이룬 후에, 모든 것을 다 행한 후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말하고도 조금도 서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주께서 주실 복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그 모든 일을 다 이루도록 지키셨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을 다 행하도록 은혜 베푸셨습니다. 그리고 평강 가운데 샬롬으로 우리를 인도하셔서 주의 날에 우리를 주의 거룩한 자녀로 삼으시고 주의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복의 주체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복 주시는 분이 누구시죠? 하나님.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복의 주체는 분명합니다. 우리가 일을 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주께 드렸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주 앞에 온전히 예배자로 서기만 하면 주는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얼굴을 드시고 얼굴을 향하여 드사 우리를 항상 지키시고 은혜 중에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평안함 가운데 샬롬 가운데로 인도하신다는 이 복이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평화교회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 정말 수고가 많으신 것을 제가 압니다. 아니, 셀 모임 훈련 이렇게 할 때 보면 그 어려운 시간에도 모든 셀장님들이 나오시는 걸 보면 제가 놀라기 그지 없습니다. 셀 모임 이렇게 현황표를 이렇게 체크하면서 이렇게 보면 하, 이분들 진짜 바쁘신 시간에 그것을 해내시는구나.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모든 교회 일이라면 교회 일, 그리고 교회 사역이라면 사역, 오월 오일 날 얼마나 귀한 일들을 많이 해주셨는지 우리 아이들이 얼마나 기뻐하고 돌아갔는지 모릅니다. 제 딸도 바이킹을 쉴 새 없이 탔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너무 즐거웠대요. 같이 온 전도해온 친구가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집에 갈 줄을 모르고 열심히 놀았다는 그 얘기에 우리 성도님들께 무한 감사를 제가 드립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우리는 주께서 내게 이 힘을 주셨으니 주께 감사, 내게 이런 건강 주셨으니 또 감사, 그리고 더하게 하시니 그것도 감사. 우리는 주 앞에 온전한 예배와 온전한 삶의 태도를 가질 때 더없이 큰 복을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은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주께서 주실 그 칭찬을 일부러 불어 우리는 얻으려 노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곁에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지키시고 그 축복 가운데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을 믿습니다. 사랑은 낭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선물을 살 때 여러분 혹시 계산을 해보신 적 있으십니까? 제가 아는 한 자매가 있는데요. 두 자매가 서로 방 청소를, 같은 방을 쓰는데 방 청소를 너 한 번, 나 한 번, 이 바를 정자를 써가더라고요. 바를 정자를 써가요. 혹시 여러분들 남편과 아내가 나 오늘 청소 한 번, 너 청소 한 번 이렇게 바를 정자를 써간다면 어, 죄송한데 그 두 부부는 사랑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랑은요, 내가 먼저 하는 거잖아요. 사랑은 내가 먼저 더 하는 거잖아요. 사랑은 손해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하셨어요. 예수님으로 손해보셨고 먼저 다가와서 사랑해 주셨고 더 하시느라고 지금도 애쓰고 계십니다. 그 사랑을 받은 우리가 어찌 가만히 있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예배의 순서와 예배의 자세, 그리고 힘에 지나도록 우리의 사랑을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귀한 말씀 가운데 반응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합니다.